슈바이처의 수어 이름입니다. 슈바이처는 몹시 허약하게 태어났지만 어머니의 지극한 보살핌으로 슈바이처는 건강한 아이로 자라났어요. 동네 아이들은 낡은 옷을 입고 맨발로 뛰어다녔지만 슈바이처는 좋은 옷과 음식을 먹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슈바이처는 친구가 없이 늘 외톨이였어요. 어느 날 같은 반 아이가 슈바이처를 놀리며 말을 걸었어요. 나하고 싸워서 이기면 같이 놀아줄게. 모두가 웃었지만 슈바이처는 아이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말에 있는 힘을 다해 싸웠어요. 그때 맡고 있던 아이가 울면서 말했어요. 나도 너처럼 매일 고깃국에 좋은 음식만 먹으면 지지 않아. 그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온 슈바이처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매일 좋은 음식에 비싼 옷을 입고 다니는 자신이 부끄럽게 생각되었어요. 슈바이처는 허름한 옷을 입고 맨발로 나갔어요. 슈바이처는 가난한 아이들과 친구가 되었어요. 슈바이처는 착하고 예의 바른 대학생이 되었어요.
대학에서 슈바이처는 철학과 신학을 공부했답니다. 열심히 공부한 슈바이처는 드디어 철학 박사가 되었어요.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책상 앞에 앉은 슈바이처는 책 한 권을 열심히 읽고 있었습니다. 병들고 굶주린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아프리카? 그림 속에는 병들고 지친 아프리카 사람들이 슈바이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의사가 되어 이 사람들을 치료해 줘야겠구나. 슈바이처는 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의학 공부를 하였어요. 육 년 후 슈바이처는 드디어 의사가 되었답니다. 슈바이처는 아내 헬레네와 함께 배 위에 올랐어요. 배에는 그동안 슈바이처가 사모은 약품과 기구들이 가득했습니다. 아프리카에 도착하자마자 환자들은 슈바이처를 붙잡고 매달렸습니다. 슈바이처는 짐을 풀기도 전에 환자들부터 치료했습니다. 슈바이처는 숨 쉴 틈도 없이 몰려오는 환자들을 돌보느라 하루 종일 굶었어요. 슈바이처는 좀 더 빨리 오지 못한 것을 후회했답니다. 슈바이처는 마을에 병원이 없어 병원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슈바이처는 돈을 받지 않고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답니다. 이제 다 나았습니다.
슈바이처의 말에 아프리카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환자들은 감사한 마음을 표시했습니다. 바나나를 가져오고 사냥한 짐승을 가져왔어요. 슈바이처는 착하고 순수한 아프리카 사람들과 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크게 다쳐 수술을 해야 했어요. 너무 아플 것 같아 수술을 하는 동안 아이의 정신을 잃게 만들었어요. 그러자 아이의 아버지는 슈바이처가 아이를 죽인 줄 알고 난동을 부렸어요. 수술이 끝난 후 아이가 깨어났어요. 슈바이처가 아프리카에서 지내는 동안 고국에서는 큰 전쟁이 일어났어요. 슈바이처는 포로가 되어 수용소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아무 죄도 없이 끌려가는 슈바이처를 보며 아프리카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어요. 선생님, 꼭 돌아오세요. 환자들을 두고 가는 슈바이처의 마음은 찢어질 듯이 아팠어요. 전쟁이 끝나자 슈바이처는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슈바이처는 아프리카로 돌아가기 위해 돈을 모았습니다. 큰 병원을 짓고 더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였어요. 얼마 후 슈바이처는 다시 아프리카로 향했습니다.
배에는 처음 떠날 때보다 훨씬 많은 의약품과 기구들이 차지하고 있었어요. 돌아온 슈바이처를 본 아프리카 사람들은 기쁨의 환호를 질렀어요. 슈바이처는 할아버지가 되어 하늘나라로 갈 때까지 아프리카를 위해 일을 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 헬레네와 함께 아프리카에 묻혔답니다.